네, 오늘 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풍성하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우리 한국 교회가 어린이와 어버이 주일로 하나님께 주시는 사랑과 하나님께 주시는 은혜, 또 하나님께 주시는 소중한 생명을 감사하면서 예배를 드리는 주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 가장 소중하고 그리고 이 세상에 그 무엇으로도 뛰어넘을 수 없는 사랑의 관계가 있다면 어떤 관계일까요? 바로 그 관계는 부모와 자녀의 관계입니다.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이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떼어놓을 수 없는 생명과 생명이 서로 함께 나누어진 관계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부모와 자녀의 관계에서의 역할을 말씀하시면서 잘 가르치고 잘 공경하면서 살아가는 관계가 부모와 자녀의 관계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잘 가르치고 잘 공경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을 성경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신명기 6장 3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우리말 성경으로 보게 되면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지키라. 그러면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약속하신 대로 너희가 잘 되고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에서 번창할 것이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한 분인 여호와이시다. 너는 네 온 마음을 다하고 영혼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주는 이 명령들을 네 마음에 새겨 너희 자녀들에게 잘 가르치되 너희가 집에 앉았을 때나 길을 걸을 때나 누울 때나 일어날 때 그들에게 말해주라. 또 너는 그것들을 네 손목에 메고 네 이마에 둘러라. 그것들을 너희 집 문설주와 네 대문에 적어 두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마가복음 12장 29절에서 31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부모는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너의 자신을 사랑하고 그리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가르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에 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신앙의 가정교육을 잘했던 가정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앙의 교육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했던 모든 가정은 다 하나님의 약속의 복을 받아 누리는 가정이 되었습니다. 구약에서 한 가정을 보게 된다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많은 자녀들이 있었지만 그 자녀들을 잘 가르쳤던 이새의 가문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새는 다윗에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쳤고, 또 다윗은 자기 아들 솔로몬에게 아버지에게로부터 받은 신앙의 교육을 시켰습니다. 우리가 다윗의 삶을 보게 되면 다윗이 목동이었을 때든지 도망자의 삶을 살았을 때든지 왕의 보좌에 올랐을 때든지 오직 다윗의 중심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이웃을 사랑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간 것으로 보아서 그의 아버지 이새가 일곱 아들들에게 얼마나 신앙의 교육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잘 가르쳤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 또한 솔로몬에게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되고 그리고 이웃을 사랑해야 된다는 것을 솔로몬에게 가르쳤습니다. 더더욱 그는 마지막 죽음의 임박이 올 때 솔로몬에게 유언의 말씀을 남깁니다. 열왕기상 2장 1절에서 3절 말씀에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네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마지막 유언을 남겼습니다. 이새는 다윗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가르쳤고 다윗은 마지막 유언으로 솔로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도록 가르쳤습니다. 다윗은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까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아버지로부터 이 유언의 말씀을 들었지만 그가 삶의 중간에 타락하게 됩니다. 그러나 다윗이 그 아들 솔로몬에게 마지막 유언으로 가르쳤던 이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솔로몬이 훗날 회개하고 돌아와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사람의 본분이라고, 그것이 사람이 해야 될 일이라고 가르치면서 마지막 전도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가 배우지 못한 것, 알지 못한 것, 깨달지 못한 것은 행할 수가 없습니다. 다윗이 솔로몬에게 그 마지막 유언의 말씀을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해야 된다라고 가르치지 않았더라면 솔로몬은 아마 타락해서 그 자리에서 회개하고 돌이킬 수 없었을 것입니다. 신약 성경의 한 가정을 본다면 디모데의 가정입니다. 어린 디모데가 신실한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하게 된 것은 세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성경은 디모데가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자라서 청년이 되고 장년이 돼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까지 온전하게 거룩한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살아갔었던 이유를 세 가지로 이야기하는데, 첫째, 디모데후서 1장 5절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라고 했습니다. 디모데가 신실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었던 이유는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디모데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 젖을 막 떼자마자 말귀를 알아들 그때부터 성경의 가르침을 받았다라고 성경은 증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표현은 아무리 우리가 어린 자녀라 할지라도 그 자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을 때 그 자녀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의 교육은 어린이집, 유치원에서 글을 가르쳐요. 그러나 유럽의 국가는 유치원에서 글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어떻게 친구들과 살아가는가에 대한 우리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습성, 습관, 인격, 좋은 성품을 가르칩니다. 그 좋은 성품과 좋은 습관 위에 이제 세상의 지식을 쌓았을 때 그가 섬기는 자로, 사회에 유익된 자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아이가 뭔가 이해할 때가 되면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이들이 교육하는 데 있어서 일생에 가장 좋은 기회를 놓쳐버립니다. 세상의 지식이 먼저 들어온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게 되면 세상 지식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둬버려요. 믿음의 사람으로 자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가르친 이후에 세상의 지식이 들어왔을 때 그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의 지식에 옳고 그름을 분별하게 되고 그리고 신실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디모데가 신실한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하는 데는 좋은 선생님을 만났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디모데 후서 1장 5절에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내 애조모 외할머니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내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라고 했습니다. 외할머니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는 서로 한 마음이 돼서 디모데가 젖을 떼고 사람의 소리를 알아들을 그때부터 오직 거룩한 생명의 하나님의 말씀을 디모데에게 가르쳤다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아니면 그 젖되는 어린아이 시기에 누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을 가르칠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사랑하는 어머니들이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믿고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형상을 담은 한 생명을 맡겨주시고 그 생명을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하라고 하는 막중한 사명을 부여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린이를 데려다가 나를 위해서 양육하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어머니와 그리고 외할머니는 디모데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양육해서 훗날 그가 이제 장성해서 사회인이 됐을 때 정말 선한 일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잘 키웠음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부모님들, 여러분의 자녀들을 경건하게 훈련시키는 일이야말로 여러분이 부모로서의 가장 먼저 가장 절박하게 감당해야 될 사명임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 부모들의 가장 우선적이며 본질적인 의무는 주의 교훈으로 자녀들을 양육하고 훈련하는 것입니다. 거룩한 외할머니가 있었기 때문에, 거룩한 어머니가 있었기 때문에 그 은혜 안에 디모데를 잘 양육해서 주님의 말씀대로 자라서 그 시대에 가장 큰 일을 바울 이후에 감당하는 한 사람으로 쓰임받게 했습니다. 세 번째로 어린 디모데에게 가르친 내용이 무엇이었습니까? 디모데후서 3장 15절 말씀에 어려서부터 거룩한 성경을 알았나니, 곧 디모데 너는 어렸을 때부터 거룩한 성경을 알았다라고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디모데가 배운 것은 성경을 대할 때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성경의 말씀을 듣고 성경의 말씀을 기억하고 다루어야 된다는 것을 가르쳤습니다. 우리 한소망교회 유아 어린이 교회에서는 우리 아이들에게 무엇을 어떻게 가르치고 있을까요? 어린이들에게 가장 먼저 가르쳐야 할 것 중에 하나는 바로 거룩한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는 것을 가르쳐야 하는데, 그래서 그 가르침을 받은 디모데는 성경을 가장 귀한 것으로 여겼고 그 성경 말씀이 훗날 디모데를 옳고 그름과 의와 교육과 훈계의 교과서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귀한 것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을 가장 귀한 일로 디모데는 삼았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주일날 교회에서 우리 아이들을 어떻게 하면 즐거운 시간을 보내게 할까? 어떻게 하면 사회의 도덕적인 교훈을 가르칠까? 하나님이 주일날 예배의 주인이 아니라 우리 아이들이 주일날 예배의 주인이 되고 우리 성도들이 주일날 예배의 주인이 돼서 어떻게 하면 그들의 마음을 흡족하게 할까? 그들의 영적인 마음이 아니라 육적인 생각과 감정을 기쁘게 만들까? 흡족하게 만들까? 그래서 모든 프로그램들이 아이들의 심성을 그냥 세상적인 즐거움 속에 빠져들게 만들어버리는 안타까운 교육의 현장이 오늘날 한국교회 현장입니다. 어렸을 때 잘 가르쳤다면 그가 부모를 떠나도 신앙 안에 있을 겁니다. 그러나 어렸을 때부터 잘 성경의 말씀대로 가르치지 못하면 부모 곁을 떠나면 함께 신앙도 떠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들이 지금까지 해왔던 일들이 주일이나 하나님의 교회에 전혀 어울리지 않고 있는 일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 말씀을 새겨 들어야 되지만 우리들의 자녀들의 마음속에 반드시 가르쳐야 될 것은 죄와 의와 다가올 심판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됩니다.
죄가 무엇이고 의가 무엇이고 그리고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을 그 자녀들의 마음속에 새겨지도록 가르쳐야 됩니다. 뜨거운 불을 가까이 가게 되면 손이 데어져서 고통을 당한다는 것을 느끼는 그 순간 아무리 뜨거운 불 가운데 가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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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쳐도 가지 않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자녀들에게 죄가 무엇인가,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를, 그리고 의가 무엇인지, 그리고 반드시 죄와 의에 대해서는 심판이 있다는 것을 가르쳐야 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가르쳐야 됩니다. 그리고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령님의 역사 안에서만 우리가 사람다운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야 됩니다. 여러분의 옆에 앉아있는 자녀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모습을 갖고 어떻게 예배 드리는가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성경 봉독 시간에 성경을 봉독하지 않아도 관심이 없어요. 찬송 시간에 찬송을 않고 가만히 있어도 관심이 없어요. 그대로 놔둡니다. 아마 그 아이가 학원을 가야 될 시간에 학원을 가지 않았더라면 질책했을 거예요. 정말 중요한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 자녀들을 이끌어 가고 있는지, 아니면 필패의 길로 우리 자녀들을 이끌고 교육하고 있는지 깊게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이제부터 우리 한소망교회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가르쳐서 공경하는 자녀가 되게 하십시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온전히 가르치면 그 자녀는 부모를 공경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원칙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씨앗을 심으면 열매가 나는 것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자녀들에게 가르치면 가만히 놔둬도 그 자녀는 부모를 공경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고 하나님의 꿈인 하나님의 나라를 알게 하면 어떤 열매가 있을까요? 바로 그 자녀는 평생 동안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부모를 공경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잘 아는 믿음의 사람들은 다 부모를 공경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부모를 공경하지 아니한 자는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 곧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의 말씀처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했습니다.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면 자녀들이 하나님께 주시는 꿈을 향하여 살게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반드시 부모를 공경함으로 하나님께 주시는 약속 있는 복을 받아 누리는 복된 인생 살아갈 수 있습니다. 자녀들이 하나님께 주시는 장수와 잘되는 복을 받기를 원하신다면 우리는 자녀들에게 무엇을 가르쳐야 될까요? 자녀들이 진정으로 잘되기를 원하신다면 자녀에게 무엇을 가르쳐야 될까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법을 가르치십시오. 그러면 그 자녀들이 훗날 여러분을 공경하게 될 것입니다. 자녀 여러분, 여러분들이 정말 잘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먼저 부모를 공경하십시오. 부모를 순종하십시오. 그것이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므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이 땅에 잘 되고 장수하는 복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 한소망교회 살아가는 주의 모든 성도들의 가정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자녀가 부모를 공경하는 행복한 가정을 이루어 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향